카페 아르떼 왔습니다. 어머, 여기 종이 매달려 있네. 와.
언니 이것도 언니 이것도.
아, 아르테하우스. 너무 좋은데요? 어, 여기 너무 좋네요. 이게 치앙마이 감성이지.
다리 어디 할 거야? 맞춰.
이거를 보겠다고 삼십 분 이상 걸어왔어요. 근데 대만족입니다. 여기는 마야몰 뒤편에 있는 아르떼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마당이 넓고 그리고 위에 이 층 집이 이렇게 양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층에는 숙박업소도 같이 한다라고 하는데 오늘 커피 첫 번째로 이제 마시겠습니다.
Get ahead and you know, I felt for these people because everything has gotten so, even just oil changes. I was so
아르떼 카페 진짜 예쁘네요. 아, 이런 평화로운 느낌. 꽃꽂이도 범상치 않고. 위치안부리 치킨집에 왔습니다. 우리는 하프 사이즈 먹겠습니다. 콘 샐러드. 위치안부리라고 하는 치킨집입니다. 몇 번 왔는데 월요일날은 휴무, 금요일날은 지네 멋대로 문 안 열고, 그리고 결국 왔는데 여기서 콘 샐러드는 처음 먹습니다. 이 찰밥이랑, 어, 닭고기 먹는 것이 이 집에서 먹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다리 드세요.
나는 이거 퍽퍽살 먹을 거야.
어, 그래 언니.
다리는 먹을 줄 아는 사람 드셔.
나도 다리보다는 퍽퍽살인데 그냥 다리도 좋아해.
안녕하세요. 세계여행하고 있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치앙마이에 도착한 지 벌써 십칠 일째가 됐어요. 매일매일 별로 하는 일 없이 지내고 있는데요. 오늘도 카페 나들이를 해보려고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은 핑강 건너편에 있는 플로우라고 하는 카페인데요. 이 카페는 지금 보이는 저 모자를 쓴 주인장이 커피에 상당히 진심입니다. 그래서 주인장이 엄선한 커피콩을 정확하게 로스팅을 하고 그람수를 재고 온도를 맞춰서 커피를 내려주는 집인데요. 이렇게 핸드드립으로 내려주는 커피는 맛도 특별하겠죠. 하지만 이 집의 단점은 커피값이 조금 비싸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어디서 사진을 찍던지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는 사진 맛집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사진을 찍으러 오기도 하는 그런 곳이죠. 저도 여기서 사진 몇 장 찍었습니다. 오, 빵 냄새. 빵 냄새 풀풀. 여기서는 조용히 책도 사고 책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너무 좋다. 어쩐지 하루키 사진이 막 붙어 있더라고요. 여긴 private room이라고 합니다. 친구들끼리 오면 이거 전체를 빌려서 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파에 앉아갖고 책 읽으면 좋을 것 같은데 품 한번 잡아볼까요? 음, 이 카페 독특하네요. 마음에 든다. 팟타이 맛집 팟타이 반임이라고 하는 집입니다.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왔었나 봐요. 여자 주인장이 카운터 딱 잡고 있습니다. 팟타이로 유명한 집이에요. 팟타이 반임이라고 하는 집입니다. 먹는 걸 안 찍은 내가 이게 유튜브에 기본이 안 된 사람이에요. 혼돈 튀김이에요. 혼돈 튀김에 이런 거 야채 다 넣고 라임이 진짜 맛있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싸서 음! 숙소에서 바라본 아침 풍경입니다. 바로 옆에 머큐어 호텔이 있어요. 아름다운. 어쩌다 보니 새벽 노을도 보게 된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여기는 제가 치앙마이에서 어, 두 달 살기 하고 있는 숙소이고요. 이제 아침 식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간단한 빵하고 샐러드 그리고 커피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대충 이렇게 드리퍼에다가 뜨거운 물 살살살살 붓는 정도로 이뤄지는 동안에 샐러드 드레싱 좀 해볼게요. 대충 뭐 이렇게. 음, 우리나라 양조간장하고 라임하고 그런 샐러드 소스, 어, 올리브 오일입니다. 요거 빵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빵 찍어 먹기 위해서 조금만. 음. 토마토를 아무거나 사도 치앙마이 토마토는 맛있어요. 음. 이 빵은 나나 베이커리에서 사온 빵이거든요. 곡물빵. 음. 곡물빵이라 좀 빵이 거칠긴 한데 올리브오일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오늘 일정은 뭐 없어요. 밥 먹고 블로그 하나 꼭 쓰고, 그리고 오늘은 이 집을 목요일날, 매주 목요일날 와서 청소를 해주고, 오늘은 베드 시트도, 침대 시트도 갈아주는 날이니까 오후 세 시에는 집을 비워야 됩니다. 그리고 구시가 쪽으로 좀 걸어가서 클라운 빌리지 가서 커피 마시던지 멍 때리고, 아, 커-, 커피숍을 한번 가야 되겠네. 그죠? 멍 때리고, 그리고 다섯 시 삼십 분에는 마사지 예약해놨어요. 거기는 약간 클리닉 같은 데서 하는 마사지인데, 어, 예약하기가 너무 어려워갖고 어제 직접 갔잖아요. 그래갖고 이번 주 거, 다음 주 거 예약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섯 시 삼십 분에 마사지 받고 오는 게 오늘 일정입니다. 겁나 맛있는 나나 베이커리 빵을 통째로 주셨어요. 이게 웬복입니까? 잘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나 베이커리는, 음, 하루 이틀 지나면 곰팡이 썰거든요. 그래서 곰팡이 피기 전에 이렇게 잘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야금야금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야 또 맛있거든요. 똠양 카이완 누들 와보고 싶었던 입니다. 이런 분위기 스 많이 많이 면도 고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인스턴트 면을 골랐습니다. 맛있겠쥬? 똠얌 국수인데 새우 들어간 거 시켰습니다. 새우 세 마리 나왔어요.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맵기도 조절할 수 있는데 저는 중간 맵기로 했는데 괜찮아요. 치앙마이 night market, 오리지널 night market 왔어요. 예.
음, 여기를 작년에는 안 왔으니까 몇 년 만에.
야시장 너무 좋아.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시간이 쑥쑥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착한 지 십구 일째 되는 날이고요. 여전히 포디라고 하는 카페에 와서 저는, 어, 저의 루틴대로 일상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노트북을 들고 와서 일을 하는 그런 곳인데요. 저도 여기에서 블로그도 쓰고 공상도 하고 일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남편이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혼자 보내는 일상은 여기서 끝나고 이제 남은 일상 동안은 남편과 함께 보내게 됩니다. 안녕.